지금 찍었어요? 인스타에 올려줘요, 우리. 인스타그램에. 뽕카페 해가지고 샵 해가지고 올려주세요. 생생정보통 느낌.
와, 얼굴까지 찍었네.
<laughs> 생생정보통.
잘 찍으셨다.
민경 누나 이러다가 전화번호도 따겠어. 민경 누나 이러다 전화번호도 따겠는데?
전화번호?
전화번호도 교환하겠는데 이제.
아예 전화번호야 뭐.
<laughs> 지금 눈에 하트하트가.
<laughs> 약간 속으로 보내고 있는 것 같은데, 번호?
아니 누나 갑자기 막 010 이거 외치는 거 아니야? 010 4마마마.
나 그런 사람 아니야. DM.
아이스 아메리카노 배달 나왔습니다.
오케이, 고마워요. 배달 나갔다 오겠습니다. 네. 나한테 커피 주문하고 사라져버렸어. 여기 옆이라고 했는데. 커피 시키신 분! 커피 시키신 분!
어느 분한테 얘기해요? 안쪽에?
안녕하세요. 손님? 뭐 드릴까?
가서 커피 여기 바깥에 계신 분이 커피
누가? 드릴게요.
걱정하지 말고 잘 있다 오라고.
아, 어떤 거 드실래요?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그럼 여기로 오세요. 잠깐 앉아 계세요. 여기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만 부탁한대.
가자고요? 준비하시는데 어떡하지? 또 맛을 봐야 나중에 또 와서 마실 수도 있잖아. 내가 손님 모시고 와가지고. 예, 예.
커피 배달 왔어요. 커피 배달 왔습니다. 커피가 왔어요. 시원한 커피가 왔습니다. 커피 배달하신 분! 커피!
우와, 커피 주문하신 분! 커피가 왔어요. 커피가 배달 왔습니다. 와, 커피 배달 왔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커피 맛있게 드시고요. 이따가 저희 11시 반부터 공연하거든요.
네. 네, 네.
트로트 제대로 불러드릴 테니까 이따가 놀러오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따 뵙겠습니다.
네, 수고들 하세요.
와, 정말 커피 배달 쉽지 않구나. <laughs> 빨리 가서 우리 애들 도와줘야지. 손님 엄청 마지막 날이라고 안 올 줄 알았는데 걱정됐는데 진짜 손님 많이 와가지고 빨리 가서 손님 애들 도와줘야지. 손이 부족해 지금. 빨리 가, 빨리. 우리 빨리 갑시다. 빨리 가서 애들 도와줄게요. 지금 나 이렇게 한가롭게 걸어 다닐 때가 아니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서 우리 애들 도와야 돼. 그리고 우리 재석이를 지켜야 돼. <laughs> 우리 재석이를 지켜야 돼. <laughs>
이천에서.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손님. 여기 잠시 앉으세요. 편하게. 어떻게 모시고 오셨어요?
네?
어떻게? 누구? 태욱 씨 팬.
하고 마지막 날 연차 쓰고 달려왔어요.
태욱이가 직접 아이스 아메리카노 만들어줄 거예요. 태욱이 팬분 연차 쓰고 오셨대.
네?
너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만들어 드리는 거야.
안녕하세요.
빨리 만들어 드려. 정성을 가득 담아 만들어 주세요.
와, 처음 뵀어. 이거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태욱 씨.
이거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저 오전 마지막 손님이에요. <laughs> 잘 오셨어요. 너무 잘 오셨어요.
3시간 달렸어요.
3시간 어디서 오셨어요?
1,000원.
천안에서? 오, 태욱이 팬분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문했어.
천안에서 오셨어요? 혹시 그분이신가? <laughs> 아, 네네. 저랑 같은 필라테스 다니시는 분이신가?
아, 이따 만들고 나와. 아이스라떼 두 잔이랑 돼지빵 좀 담아가지고 드려야 돼.
아우, 쪘어. 야, 그거 조심해. 네.
돼지빵 좀 담아줘.
와, 쉴 새 없었다. 쉴 새 없었어. 야, 진짜 바빴다.
오빠 여기 앞에 보면 주문.
그러니까요. 이거예요. 자, 주문하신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돼지빵 나왔어요. 아우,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이건 내 거야.
아!
저희가 먹으려고.
아, 팬이시구나.
아, 와, 천안분이시래요, 천안분.
3시간 달렸어요.
천안에서 3시간 걸렸어요.
대략 3시간이요.
혼자 오신 거예요? 와, 고생하셨어요.
태국으로 혼자 왔어요. 그냥 와도 된다고 해서 열심히 달려왔어요.
네?
그냥 와도 된다고 해서 열심히 달려왔어요.
아, 그냥 와도 된대요.
그 마음은 진짜
신청 안 하면 자리 없을까 봐.
<laughs> 저도 그럴 줄 알았는데.
첫날은 만석이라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일산이니까
커피 드세요.
가족
제가 직접 탔습니다.
와, 때문에 와,
이거 시원하다.
어? 나도 눈 망한 거.